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마틴 로이드 존스 교리 강좌 제1권 제1장 교리 공부의 목적과 방법. 신명기 29장 29절 말씀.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우리는 교리에 대해 별로 많이 들어보지 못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또한 교리에 대한 오해들이 있습니다. 교리는 어렵다. 단지 지식이다. 교파 안에서 서로 다르다. 교리는 필요 없다. 심지어 교리를 좋아하지 않으며 구태의연한 것으로 여기는 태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유감스러운, 매우 유감스러운 일이며 위험하기까지 한 일입니다. 우리는 오늘 세 가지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경 교리란 무엇인가? 둘째, 어떻게 성경 교리를 공부할 것인가? 셋째, 왜 우리는 성경 교리를 공부해야 하는가? 첫 번째, 성경 교리란 무엇인가? 성경은 어떠한 책입니까? 성경은 목적이 매우 분명한 책입니다. 성경은 성경이 강조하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주고자 하는 특정 진리, 즉 교리에 관심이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일반 세계사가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것의 완전한 역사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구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사람들이 죄를 지은 결과 하나님이 그들에 대해 하나님이 하신 일의 역사이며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구속의 메시지를 우리가 이해하고 보고 믿을 수 있는 방식으로 제시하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다음은 교리의 7가지 분류입니다. 성경론, 신론, 인간론, 기독론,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 성경론. 성경이 무엇이며 성경이 성경에 대해 스스로 무엇이라고 주장하는지 알지 못하면 성경의 교리들을 고찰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신론. 하나님에 대한 교리입니다. 세 번째, 인간론. 인간에 대한 교리입니다. 네 번째, 기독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교리입니다. 모든 구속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구원론. 적용된 구원의 교리입니다. 여섯 번째, 교회론. 구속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의 신비로운 몸의 지체가 됩니다. 일곱 번째, 종말론. 마지막 일들에 대한 교리입니다. 두 번째 주제, 어떻게 성경 교리를 공부할 것인가? 첫째, 교리 공부는 신학 공부와 다릅니다. 우리는 반드시 성경이 말하는 것, 그리고 성경만이 말하는 것에 자신을 국한시켜야 합니다.
신학은 당연히 성경을 포함하지만 그 외의 심리학, 철학, 사색, 자연, 인간의 이성 등도 포함하기 때문에 때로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실존에 대한 증거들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교리 공부는 변증학이 아닙니다. 변증학이란 체계적인 논쟁과 담론을 통하여 종교적 교리를 방어하는 종교적 학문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이러이러하고 이 증거들로 하나님과 이 구속은 이렇다 라고 변증하지 않으시고 계시하시고 선포하십니다. 자, 예를 들어볼까요? 악은 어디서 나왔나요? 성경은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추측하고 추론할 수는 있지만 그것은 성경의 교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은밀한 일들이 아닌 계시된 일에만 우리 자신을 국한시켜야 합니다. 신명기 29장 29절 말씀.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다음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왜 우리는 성경 교리를 공부해야 하는가? 그 이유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경 자체가 교리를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관심은 특정한 진리들을 우리에게 분명히 제시하는 것인데 그것이 교리입니다. 만일 성경에 대해 잘 안다 해도 교리들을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면 나의 성경 지식은 전혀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교리를 설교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교리들, 특히 율법에 대한 교리를 붙잡고 있었으며 그 교리들을 설교했습니다. 또한 주님이 교리를 설교하셨습니다. 주님은 율법을 취하시고 원리들을 뽑아 교리의 형태로 해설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에서 28절 뭐뭐뭐 하였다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또 사도들도 교리를 설교했습니다. 사도들의 설교 방식은 교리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설교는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설교의 목적과 기능은 진리를 회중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신약 서신서 기자들이 교리를 말했습니다. 서신서 저자들은 교리를 취해 그것을 실제적인 방식으로 적용했습니다. 왜 우리는 성경 교리를 공부해야 하는가? 첫째, 성경 자체가 교리를 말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교리를 공부하지 않고 성경을 연구하는 것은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유대인들은 문자에만 얽매여 율법의 정신, 그 내용은 결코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문자에만 얽매인다면 우리에게 성경은 아무 유익도 주지 못할 뿐 아니라 잘못된 길로 인도하게 됩니다. 또한 그것은 우리 영혼을 저주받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교리 공부를 해야 하는가? 세 번째, 교회는 수십 세기 동안 필수적으로 성경 교리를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내에 오류와 이단이 발흥함에 따라 초대교회는 여러 신경들, 즉 사도신경, 니케아신경, 아타나시우스 신경들을 만들어 교리를 규정했습니다. 초대교회는 우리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믿지 않는지 분명히 해야 했으며 단지 성경을 펼쳐주는 것만으로 충분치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교리를 규정하고 교리들에 대한 정의들을 신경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동방교회와 서방교회 둘로 나뉘었지만 세계의 위대한 신경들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 후에 개신교 종교개혁이 일어났고 개신교도 안에 교리들을 정리하고 분명하고 명확하게 진술하는 것이 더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되었고 그때 교리를 열거하고 해설한 위대한 신앙 고백이라고 불리우는 것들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신경들과 신앙 고백들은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고 무엇을 믿지 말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게 하고 그 믿음의 이유가 무엇인지 알도록 하기 위해 성경 교리를 진술한 것일 뿐입니다. 초대교회와 종교개혁 시절뿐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 교회는 외적으로는 사이비 종교들로 둘러싸여 있고 내적으로는 심각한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 성경이 정말로 가르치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파악하고 알게 되면 우리에게 제시되는 다른 모든 가르침을 분별하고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성경 교리를 고찰하는 일은 시급하게 필요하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다음, 성경 교리 공부의 목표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배입니다. 우리는 교리 앞에 설 때 예배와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야 합니다. 우리는 교리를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하나님이 자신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입니다. 둘째, 세부적인 것들에 매여 헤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지식이나 정보를 위해 교리 공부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동기는 사랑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1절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느니라. 몇몇 잘못된 신학교에서는 교리를 인간의 사상인 것처럼 접근하며 지적 지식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교리 공부를 통하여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더 온전한 방식으로 바라보게 되어 하나님께 예배와 찬양과 경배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